번 B의 성질 이용하기. 전항과 후항의 차가 6이고 가장 간단한 자연수의 비로 나타내면 9대 7이 되는 B가 있습니다. 이 B의 전항과 후항의 합을 구하시오 그랬어요. 그러면 지금 9대 7일 때 이 차이가 2가 되는 거죠. 그런데 이 차가 6이 되도록 하래요. 이 차가 6이 되도록 하려면 이게 지금 여기 2였는데 6으로 지금 3배가 된 거죠. 그러면 여기에도 3배가 되면 3, 9, 27, 3, 7에 21. 그러면 이 두 개의 차가 6이 되는 거죠. 그래서 전항은 27, 후항은 21이 되니까 이 두 개를 합한 거, 합을 구하시오 그랬으니까 48이 됩니다. 여기 보면은 전항과 후항의 0이 아닌 같은 수를 곱해봅니다. 1단계 비성질을 이용해서 전항과 후항의 차가 6이 되는 비를 찾습니다. 두 배를 해줬더니 차가 4밖에 안 되고 3배를 해줬더니 이제 차가 6이 됐어요. 이렇게 해가지고 두 개를 이제 찾은 다음에 더해줘도 됩니다. 1-1번 전항과 후항의 합이 33이고 가장 간단한 자연수를 비례로 나타내면 5대 6이 되는 비를 구하시오 그랬어요. 그러면 전항하고 5대 6이니까 이게 5대 6이 되니까 전항 이게 5 곱하기 네모, 6 곱하기 네모 이렇게 비례가 5대 6으로 되는 이렇게 두 수로 나타낼 수가 있죠. 근데 이 두 수의 합이 33이래요. 5 곱하기 네모 더하기 6 곱하기 네모가 33이 돼야 된다. 곱하기 네모로 묶어주면은 이게 5하고 더하기 6이 남죠. 그래서 5 더하기 6, 11 곱하기 네모가 33이 돼야 되니까 이 네모는 3이 되는 거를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게 지금 3배가 되는 거죠. 이게 5에다가 곱하기 3이 됐다는 얘기는 이게 b를 구하시오. 5대 3이 되는 b를 구하시오. 그랬으니까 3을 곱해주면 이제 5, 3, 15, 3, 6, 18 이렇게 15대 18 이렇게 써주면 되겠네요. 1-2번 올해 시원이와 어머니의 나이의 비는 시원이와 어머니의 나이의 비가 3대 10이고 나이의 합은 52살입니다. 시원이는 몇 살입니까? 그랬어요. 그럼 시원이의 나이를 네모라고 하면은 이 비를 시원이의 나이가 네모가 아니고 그러니까 나이의 비가 3대 10이니까 3 곱하기 네모, 이거는 10 곱하기 네모 이렇게 표현해 줄 수가 있죠. 그러면 3 곱하기 네모가 시원이의 나이가 되는 거예요. 시원이 나이, 이거 어머니 나이, 어머니 나이. 그런데 그 두 나이 합이 52살이래요. 그러면 요 두 개 합해주면은 여기 네모로 묶어주면 13 곱하기 네모가 13 곱하기 네모가 52살이다. 그럼 여기에 들어갈 수는 4가 되겠죠. 4 곱하면 52가 되니까. 그럼 여기에다가 시원이 나이는 3 곱하기 네모니까 시원이의 나이는 3 곱하기 4, 3, 4, 12, 12살이라는 거를 알 수가 있습니다.
1-3번 가로와 세로의 비가 3대 5인 직사각형이 있습니다. 그러면 세로가 가로보다 8cm 더 길 때 이 직사각형의 둘레는 몇 cm입니까? 그랬어요. 여기가 가로와 세로의 비가 3대 5. 여기가 3이고 여기가 5가 되는 직사각형이 있는데 이것도 비례식이니까 곱하기 똑같은 배수로 네모로 곱해줘도 되죠. 이게 세로가 5 곱하기 네모가 가로보다 3 곱하기 네모보다 8cm가 더 길대요. 이렇게 된대요. 그러면 네모 구할 수 있죠. 그러면 이거 이쪽으로 넘겨주면 5 빼기 3, 2 곱하기 네모가 8이 됩니다. 그러면 네모는 4가 돼야 되겠죠. 그러면 가로 세로 길이 여기다가 4를 넣어주면 4, 3, 12, 그 다음에 4, 5, 20, 4, 5, 20 이렇게 되는 직사각형이에요. 그럼 둘레의 길이 구할 수 있죠. 요거 두 개, 요거 두 개니까 여기 12 더하기 20 해가지고 양쪽에 두 개씩 곱하기 2 해줍니다. 32 곱하기 2니까 64. 그래서 둘레는 64cm가 됩니다.